근데 형들 봐봐요. 지금 이거 안 보여요? 이렇게 된 거? 예. 지금 이렇게 지금 상처 났다니까? 낚시, 물고기 잡고 싶은 마음에 달려오다가. 근데 지금 도랑을 하나 건너왔어, 지금. 도랑을 다시 점프해서 가야 되는데, 이거, <laughs> 내 생각에 이거 핸드폰 들고 가다가 이거 100% 이거 떨어져. 이거 둘 중 하나 지금 여기서 <laughs> 입수 각이야, 지금. 한번 발 조금 삐끗하면은 그냥 바로 바닥에 들어가야 돼.
낚시를 원래 그렇게 바쁘게 하냐고 하신.
아, 낚시?
붕어 낚시랑 배스 낚시.
바쁘게?
계속 캐스팅하고 이래서 그러신 거 아닌가?
아, 그래서?
낚시 게임 하는 것 같다고 하죠.
누가 그래? 동양 형님이?
네.
아, 근데 형님들이 보기에는 이게 되게 그럴 수 있어.
음.
그지? 게임하듯이 막 내가 자꾸 막 던져대니까.
음.
그치만 형님에게 딱 말해줘.
말해.
형님, 이거는 제가 딱 던지지 않습니까? 그럼 제가 끌고 올 때 바닥을 느끼면서 오는 겁니다. 물고기가 있는지 없는지. 그래서 딱 없었을 때 그때 딱 이 릴링을 다 하는 겁니다, 형님. 그렇기 때문에 절대 그냥 막 하고, 막 던지고 막 쏘는 게 아닙니다. 어? 배스 튀네. 그지? 방금 쳤잖아. 저 사이에 있나 다?
저쪽에 한번 던져봐.
잠깐만, 내가 한번. 아! 거기서 붙자, 거기서. 아, 좀만 더 놓고. 살짝 포즈 나오는데, 이거? 아, 포인트를 너무 잘못 잡았다, 진짜. 고3 저수지를 가야 돼, 고3, 딴 저수지를 갈까?
다른 저수지?
어? 왔다, 기다려. 왔다. 왔어. 기다려. 오케이!
어, 나이스.
왔다! 좋아! 드디어, 드디어.
뭐, 풀 이런 거 아니야?
아니, 됐어.
오!
사람들. 드디어.
오, 풀 감는 거 같다. 이제.
세다.
오, 저기 아래 보시면 수초 계속.
감았어. 뭐래?
<laughs> 동생이 잠수해서 끌어당기는 거 아니냐고. 오, 조심 조심.
형님들, 이게 접니다. 예? 이게 저예요. 아시겠습니까? 맞죠? 극한 상황에서 한 마리 뽑아냈습니다. 이 정도. 예? 어때? 참 뭐라셔.
어? 오, 배스다. 오졌다. 겨운이한테 잡히다니.
와, 근데 진짜 입질이 어땠냐면은 진짜 간사했어. 탁탁탁탁탁 탁. 그러니까 한 번에 빨아들지 않고 그냥 되게 간사하게 들어갔다 그랬나? 네.
방송 끝나고 물고기 왈. 나 연기 잘했지.
아니, 이게 어떻게 연출이야? 아, 이게 어떻게 연출이냐고.
가발 씌우면 누가 겨운인지 모를 듯? <laughs>
네? 이거 어떡할까 이거?
들고 포인트를 이동해.
뽀뽀하겠습니다.